진짜 그 시간 이제 잘 지킬게.
일단 들어가. 뭔지 뭐 그거 화살 쏘는 거. 어, 그거 지워버렸어.
모야모야 패밀리.
아빠, 우리 어디 가?
응, 그냥 와보면 알아.
엄마, 여기 왜 왔어? 아빠! 아빠? 여기 왜 왔어? 나, 나, 나 진짜 이제 핸드폰 안 깨트릴게. 아, 진짜, 그,
시티폰으로 바꾸자면 시티폰. 공중전화 근처에서만 걸 수만 있는 거, 받을 수는 없고. 시티폰으로.
나오지도 않아요, 요즘에.
아니야, 찾아보면 있어. 아니면 애니콜 폴더폰으로 바꾸든가.
애니콜.
애니콜에서 나온 거 바로 본능이라고 있어.
아,
한 이십 년 됐을 거야.
아니, 근데 이, 아, 나 진짜 그 시간 이제 잘 지킬게.
일단 들어가. 너 그거 되게 오래 까, 너, 씨, 너 어떡하니?
나, 나, 나 알 수 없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마음에 들어. Hello. 이걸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헐, 대박. 헐. 어, 엄마는 저희 표정. <gasps> 아빠의 표정. <laughs> 엄마의 표정.
아니, 공수전설 그거 내가 엄청 오래 해가지고 좋은 거 아이템도 많고 레벨을 엄청 해놨는데 거의 마지막 단계인데 그거 다 말도 안 하고 지워버리면 어떡하냐고, 공수전설을.
어제, 어젯밤에도, 어젯밤에도 엄청 열심히 하던데. 어, 나 이거 앉아서 지금 너무 불편해, 이거.
아, 공수전설, 씨.
아, 지역, 가나.
아, 가나로 하면 어떡해.
가나가 왜?
어?
가나가 왜?
좋은 데 많네.
아프리카. <laughs> 그 옛날에 그 유나가 그거, 그 어디야 그거는.
니카라과.
그 영어로 세팅하는 바람에 한국 틱톡도 안 깔리고 막 그랬던 거잖아.
응. 막 애들은 미국 틱톡 보고 신기해하던데.
르완다.
많아.
그거 한다?
아, 근데 미국 틱톡이 좋은 게 추천에 미국 게 많이 떠가지고 미국 유행을 알 수가 있었는데.
응.
아씨, 공수전설 없어졌어. 공수전설 맞냐? 아니면 무슨 빗발치는 화살이냐?
아빠 나 왜 사준 거야?
아, 너 채널 오픈한다 그래서.
예전에 이건 영어로 설치했다가 한국 틱톡이 안 깔리고 미국 틱톡만 깔려서. 일단 얘는 뭐 되니까 뭐만 안 되는 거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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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New phone. New case. 옛날 폰. 뭐가 더 좋아 보이나요? 엄마 뭐가 더 쓰고 싶어요? 케이스는 얘가 더 많지만 부셔지겠다. 응. 최신을 유지하게. 시리야, 오늘 날씨 어때?
다음과 같이 말씀해보세요. 시리야, 타이머 삼 분 설정해.
시리야, 타이머 삼 분 설정해. 이렇게 할까? 엄마 뭐가 더 좋아? 난 다크 모드가 더 좋아. 음. 일단 쓸데없는 거는 다, 유나가 안 쓰는 거는 다 넣어놓을 거예요, 일단은. 아, 엄마, 이거, 이거 어떻게 홈화면 편집하고, 이거. 이거 너무 어둡고요.
주고 나니까 아쉬워?
무슨 화살이야 그거?
분수의 전설.
아직도?
분수의 전설.
이건가?
응, 맞아.
아, 깔지 마!
아니, 내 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왜 영어로 나오냐고 이거.
뭐야.
내 거 없어 진짜?
아까 왜 주냐고.
궁수의 화살 왜 지워 그러면.
엄청 열심히 한 건데. 아, 그거 해야 돼. 공수의 화살인지 화살의 공수인지 뭐 그거 화살 쏘는 거. 어, 그거 지워버렸어.
저 차렷 자세 어떡할 거야?
십일 단계인데 십일 단계까지 올라갔단 말이야. 내가 십일 단계까지.
십일 단계가 마지막 단계인데, 십일 단계가 마지막 단계인데, 십일
그럼 다시 달라 그래.
마지막 단계 아니야.
단계.
마지막 단계 되기 전에 그거 얼마나 보석이랑 무기랑 옷이랑 반지랑 목걸이랑 다 모아놨는데 결합만 하면 되는데 몇 개만 더 모아서 이제 결합만 하면 완전 세지는데 세지기 일부 직전인데.
아니, 마지막 단계.
그 이유가 지금 딱 그거 하나예요? 어? 주니, 주고 나서 후회되는 게? 뭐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고?
어, 안 붙어.
나랑 약속할 게 있어요.
뭐야?
일단 이제 그런 계약서는 내가 해봤자 의미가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일단 전화기가 깨지면 그 유리가 건강에 나쁘기 때문에 어? 깨진 상태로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깨트리면 어, 엄마한테 주는 걸로 할 거예요.
네.
음, 그리고 하루에 전화 몇 분 써요?
이거.
나 그런 거 일일이 확인 안 하잖아요. 너를 믿고.
엄마. 화 안 내.
음.
화내지 마.
음.
평균이 다섯 시간이었는데.
진짜요? 몇 시간 약속할래요? 하루에요?
숙제 다.
숙제 다 하면 최대 두 시간.
한 시간. 이거, 이걸 설정해놓으면 되잖아, 스크린.
두 시간 너무 많은데요?
스크린 타임 설정해놓으면 되잖아.
어, 한 시간 이십 분 허용할게요.
여기.
하, 네, 네, 한,
다운타임. 이거. 아, 다운타임은 시작이랑 종료인데?
네, 한 시간 이십 분 허용할게요. 어때요?
네.
그거 넘어가면 어떡할 거예요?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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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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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엄마가 정해.
삐지지 마요.
응.
그리고 설정한다고 이제 전화기 새로 생기면 설정하고 이런다고 시간 많이 보내잖아요. 그거 시간 나눠서 하세요.
부적절한 콘텐츠, 캘린더.
그, 그런 거 다 내가 차단해도 돼요? 그 스크린, 나 그런 거 안 해봐서 모르는데 네가 나 설명 좀 해줘요.
다운, 근데 엄마 스크린 타임이
그래서 내가 제어해도 돼요?
이게 다, 어, 그건 괜찮은데 다운타임은 이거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되는 거고, 핸드폰이.
네.
앱 제한 시간은 앱 제한 시간. 말 그대로 앱 제한 시간.
음, 음,
뭐 예를 들면 내가 게임을 했다.
음.
유나 게임이었어.
아, 그럼 그거를 나랑 같이 설정합시다.
응. 근데 나 게임 깐 게 없어가지고 뭐 엄마가 할 거는 뭐 예를 들면 뭐 사진이나 카메라 그런 거?
음.
말고는 딱히 없는데. 음.
여러분, 아빠께서 또 제 주아로그 영상을 촬영하라고 아이폰 십일 프로를 주셨는데 또 아이폰 십일 프로가 막 보험도 안 들고 그러고 보험이 안 들어요. 어린이 보험이. 그래서 깨먹어도 보험 없이 막 고쳐야 되고 엄마가 깨먹으면 바로 다시 예전 폰으로 바꿔버린다고 해가지고 지금 너무 무서운데 안 깨트리겠죠? 네, 응원해주세요. 그러고 이 번 아빠한테 받은 폰을 사용하여 주아로그 영상을 정말 열심히 한번 찍어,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아로그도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모야모야 패밀리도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 좋아요도 잊지 말고요. 그럼 모두들 안녕!